자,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Fractured Minds, 부서진 마음이라는 게임이고요. 17살 개발자가 개발한 심리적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속 어딘가에 다른 곳의 삶을 사는 것은 지금 있는 곳에서 감옥살이를 하는 것과 다름없다. 딱 띵언 날려주면서 시작. 야, 갓겜 냄새. 뭐야? 뭐지? 뭐야? 뭔 일이야? 어! 괴물이 온다! 어? 일상. 아니, 바로 놀래키는 건 좀 그렇지 않나? 바로 괴물이 와버리네. <laughs> 이거 뭐야? 나 업이야? 그 집 위에 풍선 매달아놨나? 이거 어디요? 바닥이 안 보이는데? 달리기는 시프트하고 행동은 좌클릭으로 하면 되는 것 같아요. 멍멍이 사진이 있고 여기 뭐 별거 없는 것 같고. 예. 멍멍이 귀엽네. 문 열고 한번 나가볼까요? 문이 잠긴 것 같아. 이 근처에 열쇠가 분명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열쇠 먹어주고. 잘못된 열쇠? 아, 이 열쇠가 아니구나. 이건가? 잘못된 거. 잘못된 거. 아, 열쇠. 아니, 맞지도 않는 걸 왜 이렇게 많이 가지고 다녀? 열쇠를 몇 개 가지고 있는 거야? 정말 그렇게 어려워? 잘못된 열쇠. 뭐야? I see you. I'm watching. 벽에 걸린 물체도 옮길 수 있어. 아, 오케이. 나 이런 거 하는 거 같은데? 이 뒤에 있나봐. 이건가? 아, 올바른 열쇠! 나이스. 이게 약간 잘 못 찾는 건가? 애가? 챕터 2 공허함이라고 하는 챕터네요. 당나귀 그림이 있고 누군가의 생일 파티로 보이는데 밑에 이거 움직인다. 그렇게 슬프게 쳐다보지 마. 이건 파티야. 이게 그 파타냐인가 뭐 그거 아닌가? 그 저기 뭐냐, 빠따로 때려가지고 패면은 <laughs> 안에서 그 사탕 주는 거 있잖아. 이거 오랜만에 보네. 핀을 찾았습니다. 아, 피타냐? 오케이. 아, 이거 내가 딱 봐도 이거 찌르는 거다, 그지? 이거 찌르는 거야. 이거 어떻게 찔러? 아닌가? 핀을 얻었는데 찌르는 거 아닌가? 찔러가지고 터쳐서 안에서 저게 얻는 거 같은데? 이거 어떻게 찌르지? 찌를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나? 스페이스바 되는구나. 점프도 되고. 이제 돌아갈 순 없어. 선물 열기. 뭐야? 아직 메인 선물을 열 수 없습니다. 아, 오케이. 눈 가리개 쓰기. 아니 바보야. 먼저 당나귀 꼬리를 만들어야 돼. 당나귀 꼬리요? 아, 이거 여긴가 보다. 당나귀 꼬리를 어떻게 만들지 근데?
아, 여기 있다. 꼬리 있다. 꼬리 있다. 꼬리. 꼬리를 당나귀 뭐야, 안 되는데? 야, 안 붙여져. 뭐지? 여기다 붙여야 되나? 뭐지? 당나귀의 꼬리가 지금 없어 보면, 그지? 당나귀 꼬리를 붙여줘야 되는데 당나귀 꼬리를, 어? 됐다. 어? 뭐야? 뭐란 거야? 와, 근데 은근 무섭다 이거. 그럼 이제 메인 선물을 못 여니까 촛불 끄기 할 수 있는 것들 다 하면은 진행되는 것 같아. 어? 됐다. 뭐야? 아, 생일 파티를 지금 하는데 어울리지 못하는 한 어린 소녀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어, 뭐야? 애기 뒤에 지금 귀신 나타났어. 선물 열기. 열쇠다. I like the rain. 나는 비를 좋아해. 쭉 가서. 어우, 그림이 너무 무서워. 밖에 지금 천둥 나오는 거 봐. 와, 천둥 치는 거 봐. 챕터 3 안락한 곳. 딱 봐도 안락하네. 산타 할아버지가 살 것 같은. 들어와 편안하게 있어. 아, 왜 이런 그림들을 놓는 거야? 무섭게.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뭐 시간은 관련 없을 것 같고. 거울? 아, 돋보기? 이 돋보기인가? 돋보기인 것 같은데, 그죠? 약간 이런 거 이제 잘 보다 보면 뭐 나온다고, 이런 거. 잘 보다 보면 이런 거 나와, 이제. 이거 보면은 얼굴이 가려져 있네, 지금. 그지? 얼굴이 가려져 있네. 일로 들어왔다. 스노우볼로. 야, VRC map 같아. <laughs> 아니요. 얘는 왜 이렇게, 얘는 기분이 안 좋네. 그지? 얘는 기분이 안 좋아, 지금 보면. 봐봐. 기분이 안 좋아. 얘는 기분이 좋은데 목도리하고 모자까지 쓰고 기분이 좋은데 얘는 기분이 안 좋아. 똑같은 데인데? 뭐야? 계속해서 들어가는 건가? 열쇠 있다. 그럼 열쇠를 가지마? 나가면 싫을 거야. 그럼 어떡해? 난 가야만 해. 잘 있어. 뭐야? 챕터 4 편집증. 오, 대체 왜 그래? 아, 근데 뭔가 약간 약간 뭔가 그 약간 말 못할 그 감정이 약간 뭔가 느껴져 지금. 약간 뭔가 무섭다. 뭐야?
지금쯤 알고 있겠지. 도망가야 되나? 약간 이 편집증이라는 게 다른 사람들이 약간 나를 욕하는 것처럼 들리는 건가 이게? 근데 편집증이라는 걸 잘 모르니까 이게 병을. 이거 오나 지금? 오네. 여기도 뭐 있다. 어? 아, 이거 저거네. 비밀번호 푸는 거다. 그지? 비밀번호 푸는 거야. 지금 보면은 지금 여기 하나. 이게 뭐야? 음이다, 음. 음으로 푸는 문제인가 이게? 뭐지? 아, 누르는 거구나. 순서대로. 오케이, 오케이, 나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누르는 거야, 순서대로. 들어가 줍시다 이제. 뭐야? 뭐야? 어? 약간 엄마하고 약간 딸로 보이는 게 있었는데, 그지? 약간 막 아이를 억압하는 약간 그런 느낌. 굉장히 느려졌습니다 지금 이속이. 뭐야? 밑으로 빠진다 물로. 쭉. 아, 이거 은근 여기 이 물이래가지고 물속이래가지고 앞으로 가. 됐다. 문 열어주고. 챕터 5 익사라는 챕터입니다. 딱 봐도 지금 방 안에 물이 엄청 많은데 빨간 불 안에 들어가지 마. 아니면 들어가든가. 난 알바가 아니니. 오케이. 빨간 불 안에 들어가면은 죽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여기 딱 봐도 지금 비밀번호가 있는데 암호 입력. 암호를 눌러야 되는구나. 그럼 암호는 어디 있을까? 암호. 채널 변경? 채널 변경 뭐야? 리모컨에 배터리 2개가 필요해. 여기서 좀 해야 되는 게 좀 많나 본데? 그지? 여기서 좀 해야 되는 게 좀 많은 것 같아. 오케이. 어? 저기 뭐 있다. 아, 저거 그냥 그건가? 숫자 있길래. 나 그 배터리 있다. 나이스. 배터리 하나 찾았습니다. 배터리 2개를 동시에 다 먹어야 되나 보다. 하나만 먹어서는 안 되나 봐. 배터리 하나가 더 어디 있을까? 여기 있겠다, 그지? 배터리 먹고요. 2개 먹어줬습니다. 그럼 이제 채널을 변경하면은 여기를 뜨네요. 0834. 0834입니다. 여기서 암호 입력 834 이렇게 하면 암호 일치. 이렇게 하면 경보가 꺼지고요.
뭐야? 저 뒤에 또 있다. 빨리 들어간다. 뭐야? 빨리 들어왔습니다. 챕터 6 괴물입니다. 이번엔 너무 멀리 갔어. 이제 돌아갈 수 없어. 약간 살짝 그 증기기관 그런 느낌에 있는데 밑에 뭐가 있나 본데? 여긴 뭐 없고. 뭐야? 하트 있다. 여기는 뭐 어떻게 할 수 없나? 밸브로 돌리는 건가 보다. 내가 봤을 때. 그렇지. 이거 뭐야 이거? 밸브 돌려준 건가? 오케이, 돌려주고. 됐나? 뭐야? 일로 온다. 돌릴 때마다. 이 밸브를 맞춰야 되나? 못 움직이게? 여기 밸브가 저긴가 보다. 그렇지. 막혔어. 나이스. 도전과제 몬스터라는 걸 달성했고요. 뭐야? 나 먹힌다. 어? 이게 나야? 아, 예, 여기까지인가 봐요. 예. 당신은 고요 속에서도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귀가 먹먹해질 만큼요. 당신이 숨어버린다면 그것은 당신을 해칠 수 없을지도 몰라요. 어쩌면요. 당신이 그것을 만들었다면 어째서 부술 수 없는 걸까요? 그것은 당신이 잊기를 원해요. 괴물과 함께 산다는 걸 잊으면 용감해질 수 있어요. 그 무게를 잊는다면 강해질 수 있어요. 그것을 잊는다면 당신이 누구인지 알게 될 거예요. 당신은 그것의 힘이고 그것의 생명이에요. 당신 없이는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게임은 고통받는 이들에게 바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자, 오늘 해본 게임 Fractured Minds 게임이었고요. 17살 개발자가 개발한 심리적 공포게임이었습니다. 정신적 건강 문제를 겪고 있는 친구들한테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만들어졌다고 하니까요. 또 구매 수익금의 일부가 심리적으로 조금 좋지 않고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쓰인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 구매해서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I've been shining on the city lights. All this doubt around me, damn, but look, I got it right. Don't you try to hit me now, you live a petty life. All those nights I laid awake, I pray for better life. Now.